진짜 대박인 게 본부장이 그쪽 팀장이랑 바람을 핀단 말이야.
진짜.
근데 본부장 와이프가 그 소문을 다 알고 있더라고.
아니,
근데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적당히 좀 하세요 그랬다는 거야.
어. 와, 와이프 보살이네 완전.
오빠 쪽에는 뭐 그런 얘기 없어?
우리 쪽도 대리 하나랑 본부장이랑 바람이 났는데,
응. 누구 내가 아는 사람일까?
어, 그 있잖아.
아, 아.
근데 대박인 건 그 김 본부장 말고 그 다른 부서에 박책임 있지.
응. 양다리였던 거야?
응. 진짜 무서운 거는 2달 뒤에 그 대리가 결혼을 한다고 청첩장을 돌렸대.
인간 쓰레기네.
대박이지.
저기요, 저기.
와, 진짜. 아, 민수 씨. 아, 찍고 있었구나.
예, 아, 예, 아, 무슨 얘기예요?
아니, 아니, 요거는,
이거 혹시 녹화된 건 아니죠?
아, 녹화 안 됐어요. 네.
어.
아, 예, 예.
근데요, 오늘 그 평일인데 이렇게 나오셔도 되는 거예요?
응. 아, 오빠랑 저 둘 다 회사가 선택형 재택근무라서 오늘은 그냥 좀 여유 있어서 옷 사러 가려고요.
아, 그래요?
근데 나 진짜 옷 살 거 없는데 나 있는 거 그냥 입으면 돼.
아니야, 오빠 너무 똑같은 것만 입어. 와이프 욕해, 오빠.
아, 근데 나 진짜 옷이 다 다른 건데 그게 디테일이 조금씩 다른 거야.
아니야, 이번에 내가 하나 새로 사줄게.
자기 거 보지 내 거 굳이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.
뭐, 눈에 들어오는 거 있으면은 사는데, 일단 목표는 오빠 옷 좀 예쁜 거 하나 사주려고요.
음, 음, 음. 알겠어. 그래, 그러면은 이번에는 내 거 딱 하나만 사고 자기 거 두 개 사자. 민수 씨는 연예인인데 안 바쁘세요?
네.
그래도 평일에 막 바쁘시고 그런 거 아니에요?
아우, 저희는 그 형이랑 누나 찍는 게 제 일이라서요.
아, <laughs>
예.
아, 이게 무슨 일이 되나?
아, 일이 돼요.
그러니까.
예.
광고 찍고 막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?
아니요, 아니요.
연예인들 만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저희처럼 이렇게 숫기 없는 사람들 찍으면 너무 재미없게 나오는 거 아닌가 싶어서.
아니요, 아니요. 아니, 지금 너무 좋아요. 근데 쇼핑하러는 어디 가시는 거예요?
오늘 파주 아울렛 가요. 이서랑 있을 때 자주 갔는데 오늘은 둘이서 나오니까 조금 약간 기분이 이상하네. 약간 옛날에 연애할 때 기분 나고.
저기 누나.
응?
두 분은 어떻게 만나시게 된 거예요?
아, <laughs> CC였어요, CC.
응.
아, 대학교 때부터 만나신 거예요?
아니.
아,
회사에서부터 알게 돼가지고.
회사인데 어떻게 CC해?
그러니까 컴퍼니 커플.
컴퍼니.
아,
비밀 연애를 했었는데 저희 둘 빼고 다 알고 있더라고요. 네, 저희 둘만 비밀 연애였어요.
그래요?
그때는 후임이라 배아름송이님, 배아름송이님 이렇게 좀 약간 깍듯하게 했는데 사실 이제는 자기 여봉.
이제는 뭐라 하지?
혁이 형 어디가 좋아서 이렇게 결혼까지 하시게 된 거예요?
오빠요? 일단 귀여워요.
네?
내가 막 오빠!
귀엽.
아,
<laughs> 내가 막 가끔 눈을 이렇게 지그시 감을 때 있거든요? 근데 너무 귀여워. 애기 같아. <laughs> 예.
네, 애기요?
아, 잠깐만. 근데 오빠가 회사 다닐 때도 인기가 많았어요.
에?
그래가지고 나 진짜 불안했다고 사실.
아니야. 아니야, 진짜 아니야. 그냥 뒤에서 소문만 그랬던 거지, 아니야.
아니야, 데스크도 진짜 오빠 좋아했다니까요.
그냥 괜히 괜히 그러는 거야.
아니 왜 주말에 뭐 하는지 물어요 그러면은.
그냥 뭐 안부 인사 묻는 거지 뭐.
인기 많은 거 본인도 알았을걸요?
에이, 몰라 몰라 진짜.
내가 승자지 승자. 위너 위너. 내 거다 내 거.
아, 네, 여보 겁니다.
<laughs>
아니, 데이트인가?
노래나 들을까?
어, 이거 자기 좋아하는 노래네.
응.
잠깐 이거 뭐예요?
아, 제가 뮤지컬 좋아해가지고 최애 뮤지컬 넘버들로 이렇게 플레이리스트 해놓은 거예요.
아, 뮤지컬 좋아하시는구나.
오빠랑 뮤지컬 보는 게 낙이었는데.
어.
아, 차지요.
아, 이거 우리 같이 갔을 때 진짜 좋았는데, 그치?
배우마다 같은 역할이더라도 뭔가 느낌이 달라요.
음,
그래가지고 봤던 거 또 보고 또 봐야 돼, 뮤지컬은.
네.
뮤지컬 다른 노래 없나?
아, 너무 뮤지컬 음악.
아, 이거 이서 때문에 해놓은 들은 적 있어요?
아, 이 노래 또 있네요. 아, 이거 용남이 형 차에 이거 있던데.
아, 진짜요?
예.
아, 용남이 형도 이거 틀어주는구나.
<laughs> 무조건 있죠, 무조건.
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 여기가 E3. 오케이, 가자. 민수 씨, 저 잠깐 화장실 갔다가 올게요.
아,
아, 네네네네.
아, 진짜 저희 따라다녀가지고 뭐 컨텐츠가 나와요?
아, 예, 그럼요. 얼마나 재밌는데요.
구독자 엄청 많잖아요, 그쵸? 100만 명은 넘지 않았어요? 100 훨씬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.
네네네. 뭐, 한 160만?
160, 와, 그러면은 골드 버튼까지 받으신 거네요? 와.
네.
그러면은 branded 컨텐츠 같은 거는 단가가 어떻게 돼요?
아, 예, 아, 아니, 아, 뭐, 예, 아, 예, 좀, 예.
단가. 아, 저, 아니, <laughs> 저희가 회사에서 콜라보를 하려고 하는데 피식대학 분들이 가장 많이 거론이 됐거든요. 그래서 이거 추진될 수 있겠다 생각하는데 그냥 제가 알아두려고.
네, 네. 아, 아, 예, 나, 네? 아니, 아니.
아, 좀 그런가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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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좀, 예.
<laughs>
아, 잠깐.
아니,
아니, 아유, 더워, 더워, 더워.
사러 간다.
아니, 형.
열이 많아가지고.
아이.
사지? 일단 이벤트관 먼저 가볼까? 거기 세일 많이 하니까 2월 상품.
이벤트가? 아, 아니야, 오빠.
응?
아우터는 비싸더라도 좋은 옷 사야 오래 입어.
아, 아니야, 나 그냥 싼 거 사는 게 괜찮아.
에이, 이것도 엄청 옛날 싸게 사가지고 지금 계속 주구장창 입고.
아, 이거 엄청 따뜻해.
잘 어울려, 근데 잘 어울려.
<laughs> 아.
이게 안 뽑혀. 됐다.
응.
<laughs> 요즘 외모 신경
아, 민수 씨 보잖아. 아, 민수 씨, 이거 너무 이런 거 이렇게 찍으면 좀 그런데.
잘 어울려, 이 머리. 아.
<laughs>
밝은 것도 잘 받아, 오빠는. 노란 것도 잘 받고.
아, 이거 너무 너무 튀는데 이거 회사에서 조금 약간 부담스러워.
코트 예쁘다. 오빠가 또 코트가 잘 어울리잖아.
어?
가을 남자?
한번 입어볼까?
입어볼까? 코트가 잘 어울려요. 오! 오!
어때?
잘 어울린다.
응.
오빠가 이런 게 좀 잘 받아.
응.
약간 손석구 느낌 난다, 오빠.
네, 잠깐만요. 누구요?
에? 손석구요.
패딩 조끼 약간 안 보이게 해서 이렇게 하는 이렇게 입는 것도 괜찮아.
어? 밑에가 좋아, 오빠가. 오, 한 바퀴 돌아봐. 딱이다, 딱.
응.
그러니까 오빠가 키가 커가지고 이런 것도 긴 것도 잘 어울려.
응. 근데 코트 말고 일단은 조금 더 보자.
어. 말고?
응.
엉덩이 hip up.
네? 네?
아, <laughs> 오빠 엉덩이 봤어요? 완전 hip up 된 거? 아, 저게 사실 옛날에는 허리 있었거든요. 지금 조금 처져가지고 그런데 탁 돼가지고 이렇게 걸어다닐 때마다 둥둥둥둥 너무 귀여워요. 멋있어. 저 완전 성공했죠? <laughs> 잘 받아. 오빠가 안 받는 색깔이 없잖아.
음.
네, 뭐라고요?
아, 오빠가 색깔이 되게 잘 받아. 이런 쨍한 것도 오빠 되게 잘 받더라고. <gasps> 너무 멋있어. 오빠 딱이다.
괜찮아?
어. 와, 이거는 진짜 옷을 집어삼켰네.
아, 근데 무난한 색깔로 약간 어두운 거 요건 어때요?
오빠, 이걸로 사요.
아,
이게 더 잘 어울려요.
네. <laughs> 딴 데 조금만 더 둘러보자.
<laughs> 알았어. 일단 키, 찐. 이서 옷이나 좀 몇 벌 사고,
그래 그래. 이서 옷 사자 차라리.
저기 누나는 유튜브 같은 것도 보세요?
오빠 옷은 백화점 가서 사요. 사람들이 거의 이제 TV 안 보고 유튜브 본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TV 되게 많이 보거든요.
응. 맞아, 이 사람 TV 진짜 좋아해요.
아, 그래요?
응.
런닝맨 꼭꼭 챙겨보고 나는 솔로 무조건 보고.
응. 나는 솔로 너무 재밌어 진짜로.
나는 솔로. 그럼 환승연애는 안 좋아하세요?
아, 그거 얘기는 들었던 것 같은데.
그거 젊은 사람들 나오는 거.
<laughs> 네.
무슨 환승하는 그 뭐야, 전 ex.
뭐 그런 거라고.
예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요즘 사람들이 대박인 것 같아요.
진짜.
예?
그거 어떻게 촬영해?
난 그런 거 못해. 이번에 10기 진짜 대박인 것 같아. 너무 재밌는 것 같아. 역대급이야.
옥순, 현숙. 매력이 있어.
영자, 영숙, 정숙 아줌마도 너무 매력 있고.
오빠는 옥순이랑 현숙 중에 누가 더 나아?
배아름송이?
아, <laughs> 나 말고 나는 없잖아.
거기는 내 타입 없어.
없어?
응, 없어. 난 오직 배아름송이.
진짜? 오빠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어?
응, 갔다.
갔다 와.
미수 씨, 남잔 옥순이에요.
네? 아니,
오빠 나 뭐가 옥순이란 거야?
아, 형이 이상형이 옥순이라는데?
뭐가 옥순이래요? 에?
이상형이 옥순이래.
오빠가요?
씨!
네. 아, 뭐.
<laughs> 오빠가 옥순이라 그랬어?
씨!
했나
아, 형.
씨!
보네.
형, 목소리 낮추세요.
옥순이 이상형이었어요?
여기가 제일 예뻐, 진짜로.
옥순 아니고?
응, 배아름송이.
배아름송이?
배아름송이.
옥순 송이? 송이?
<laughs> 어? 어?
뭐야?
저 용남이 형 아니야?
오빠가 왜 여기 있어?
용남이 형!
오빠! 뭐야?
뭐야?
오빠 왜 여기 있어?
뭐야? 야, 민씨!
어?
너 뭐야, 여기 뭐 하고 있어?
형 왜?
어?
아, 형!
뭐 하고 있어? 아, 여기 있는데 다.
뭐야?
아, 형,
아, 우리 만나기로 했어도 아니잖아.
형, 안 추우세요?
어?
오빠 왜 이렇게 얇게 입고 다녀?
아니, 나 오늘 그 패딩 사러 왔는데, 나 오늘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.
<laughs>
입술이 파란데?
아니, 나 그 혈액질은 원래 안 좋잖아. 아, 나 오늘 열이 많아가지고 별로 안 추워.
왜 이러고 나온 거야?
어, 아니, 나 하나도 안 추워, 하나도 안 추워.
아, 진짜?
어.
아, 근데 형.
아, 좀 따뜻하게 좀 입고 다니지.
응.
아, 잠깐만, 인나 누나 어디 갔어요?
어? 그 <clears throat> 이나랑 같이 오기로 했는데, 일이 있어.
아, 형. 아직 안 풀었어요?
아?
왜
아니.
뭐, 뭘 풀어야 돼?
형수님이랑 뭐 있어?
아니, 그 고기 버스킹 하다가 그,
아이. 이씨, 그건 그냥 우리끼리만 아는 걸로 해요, 그때.
예?
알았죠?
아, 그거 어떻게 됐어요?
우리끼리만 아는 걸로. 어?
어떻게 됐어요?
나 어제 차에서 잤어. 그래서 너무 추워가지고 패딩 하나 사러 왔어.
<laughs> 형! 아, 쫓겨난 거.
용남이 형 싸웠어?
아, 별일 없는 거지?
아니, 싸운 거 아니고, 아, 싸운 게 아니고 지금 저희 뭐 여자가 저기 뭐 모임 갔어.
아니.
모임 가가지고 나 혼자 그냥 왔어. 근데 날씨가 야 갑자기 추워진다.
오빠,
야, 어제 더웠는데.
<laughs>
세연이한테 잘해.
어? 어?
세연이한테 잘하라고.
아니 뭐 난 뭐 저 우리 뭐 잘 못할 게 뭐가 있어. 우리 잘하지.
아니 뭐 잘 하잖아.
어?
아니, 형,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 형.
그랬지?
형 감기 걸리겠어요. 빨리. 형, 빨리.
아이, 난 감기 안 걸려.
아 근데
나는 감기를 안 걸리지. 뭐 10년 동안 감기 한 번도 안 걸렸어.
뭐야.
빠빠 옷 사러 와요.
아니 근데 용남이 형이 고기 장사해가지고 몸에 열이 좀 많아요.
어우, 시원하다, 야. 아하! 자, 시원.
형, 어떻게 됐는데요?
어? 민수 야구 좋아해?
야구야?
야구 좋아하냐고.
왜요?
지금 9회 말 투아웃이야.
<laughs> 아, 근데 어쨌든 마지막에 그거 돈 버는 거 좀 좋아하시긴 했잖아요.
아니, 그건 그건데 민수 씨 여자를 참 모른다.
네. 네?
그게 머리는 풀려도 감정이 안 풀리잖아.
네. 네.
그거는 어떻게든 풀 수가 없어.
네?
시간이 약이야. 일단 원래는 애교 말품을 좀 부려주고 맛있는 거 먹고 선물 하나 하면 원래 끝나는 건데.
형 아직 정신 못 차리셨어요.
어? 민수 씨, 고기 포스킨 나 아직 포기 안 했어. 남자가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지.
어?
전국을 넘어서 세계로 간다. 될 것 같지?
집이나 들어가세요.
용남이 형.
어, 그래.
혹시
근데 그 나무로는 뭐 있어?
아니
아니.
그런 건 아니고.
세연이 몰래 뭐 하지 마라.
아, 뭘 해? 아, 아무것도 안 해. 어.
오빠도 뭐 하는 거 아니지?
아니, 나 아무것도 몰라.
아니야.
네, 형.
민수 씨.
정신 좀 차리세요.
아니, 봐봐. 나, 내 기술, 조종구 머리, 민수 씨 유명세. 완전 살아있는데. 응? 고기 버스키 계속 간다. 민수 씨. 아, 카드 좀 빌려줄 수 있어?
에? 지갑도 없이 준비 왔어요?
아, 네. 카드가 막혔네 갑자기. 카드 없어.
형 지금 립밤부터 사셔야 될 것 같아요.
빌려준 건가?
<laughs> 지금 너무 <laughs> 형.
예? 야, 저기 <clears throat> 형이야. 카드 잠깐만 줘봐.
카드?
어, 카드 잠깐만 빌려줘.
무슨 카드? 내 카드?
아, 내 지갑을 차에 두고 와가지고 나 옷 좀 패딩 하나만 사게 카드 좀 잠깐 빌려줘.
카드를 놓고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, 쇼핑하는데.
잠깐, 빌려줘 카드 잠깐만. 그만 쓰고 줄게. 돈도 잘 버는 게 이게 연봉 2억 알지? 둘이 합쳐 연봉 2억.
아예, 둘이 합쳐서 1억 3천 언더.
1억 3천이라니.
나도 연봉 20억 찍을 거야.
아, 춥겠다. 빨리 옷이나 사 입어.
안 추워. 하나도 안 추워.
아니요, 저 태양인이라서 괜찮아요.
하나도. 어우, 진짜 살겠다, 씨.
형.
어우, 추워 죽는 줄 알았네.
형 괜찮아요?
이게 나이 먹으면은 근육이 빠져가지고 추위를 금방 타.
예.
어, 그래. 욕이나 좀 할까?
우리는 아까 먹고 나와가지고 괜찮긴 한데.
아, 그래? 어, 그래. 그럼 나만 먹겠다.
그럼 나는 크림 21개짜리 먹을게.
예, 저기
밥을 먹고 나와서 그거면 될 것 같아.
어.
저한테는 솔직히 얘기해요.
어? 왜?
굶은 지 얼마나 됐어요?
다이어트라 생각해, 다이어트.
네, 여기서 걸어갈게요.
지금 너무 좋아요. 여보.
뒷모습 한 번만 더.
아, 네.
뭐 왜 이렇게 굶은 사람처럼 먹어?
아니, 맛있어, 먹어봐, 너도.
아, 맛있겠다.
오빠 나 이거 한 번만 더 찍어줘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형. 아유.
에이, 야, 나와봐. 아니, 그렇게 찍는 거 아니야. 내가 서전만 많이 찍어봐서 안 돼. 거꾸로 돌려야 돼, 이렇게.
오빠 뭘 좀 안 해.
봐봐.
모습이 어때 그건?
어?
형 진짜 잘한다.
야, 내가 서준 엄마 맨날 찍어주는데, 이거.
결혼 선배라 다르구나.
에이, 뭐 이딴 거. 응.
와, 오빠 처음으로 실무했다.
민수 씨,
와.
절대 결혼하지 말아요.
형.
근데 첫짜리만
응.
맛있지?
응. 여보, 전화 온 것 같은데?
어, 헤드님이네? 네, 본부장님. 아, GE의 저희 쪽 요율을 좀 높여서 다시 한번 딜을 해보자는 말씀이시죠? 아, 네. 한 40%면 저희 팀 하반기 고가 달성은 긍정적이지만 파트너십 측면에서는 리스크가 발생하지 않을까요? 네. 그렇죠, 아무래도. 아, 본부장님, 이럴 땐 정말 저 커버 쳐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네. <laughs> 아니, 제가 좀 더 매력적인 베네핏을 조금 추가해서 다시 조율을 해볼게요. 아, 네네. 아, 그쪽 부분은 제가 다 조율을
와.
내가 어릴 때부터 나 닮아가지고 똑똑해. 내가 공부를 안 해서 그렇지. 원래 걔는 나랑 같은 똑같은 머리야.
민수 씨, 결혼하지 말란 말 재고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네네네.
진짜 내 와이프지만 존경할 만한 hottest woman인 것 같아요.
네.
담배 어디 피냐? 담배 하나 피고 올게.
담배.
알았어. 민수 씨, 결국에는 이 사업이라는 게 머리로 하는 거야. 어? 저거 아직도 못 끊었네, 저거?
오빠!
야! 야! 너 결혼하고 끊는다며!
아, 끊었었는데, 아니, 아, 오빠, 진짜 혁이 오빠한테는 얘기하지 마, 알았지? 어? 얘기하지 마. 아, 얘기하면 안 돼.
그러면 이 카드 딱 일주일만 더 쓸게.